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여기 호텔 까무엘라 로얄 까무엘라 호텔 이 층에 그 헬스장이 있어서 헬스장에 왔습니다. 어, 여기 기계는 몇 개 없는데 전 사방 그 전, 좌우 전후가 다 그 유리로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넓은 느낌을 받아요. 보시면 뭐 끝이 없어 보이죠? 사실은 여기 러닝머신 두 대, 그 다음에 어, 워킹이라고 그러나요? 이렇게 한, 어, 하나랑 두, 그 다음에 그 사이클링 하나, 그리고 이제 그 캐틀벨이라고 그러나요? 뭐랑 이제 덤벨 정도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짐 볼이랑 어 요거 아 이름이 기억, 기억이 안 나네요. 벤치프레스인가요? 벤치프레스가 아닌데 요거 당기는 걸 뭐라고 하죠? 요거랑 그 다음에 여기 프레스 미는 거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괜찮은 게 보통은 그 호텔 여기에 어, 헬스장에 이렇게 물이라던가 이런 거 배치를 잘 안 해놔요. 비좁고 그 다음에 계속 치우기 귀찮으니까 안 해놓는데 그런 것도 여기다 다 구비를 해놨고요. 어, 샤워장까지 구비를 해놨더라고요. 샤워장, 샤워장도 있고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라커룸도 있고 그리고 화장실까지 아주 없는 게 없는 그런 헬스장이에요. 이 정도면은 그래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도 잘 돼 있고요. 괜찮은 헬스장인 것 같습니다. 어, 짐이라고 하네요. 짐. 헬스장이라고 안 하고 짐이라고 이렇게 써붙여놨어요. 여기 부대 시설을 보여드렸는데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그럼 안녕.